비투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어떻게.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스테이씨 너무 고생했어요. 너무 멋있어요. 네. 어, 아무튼 이렇게 또 어, 일 위를 또 만들어주신, 특히 이번에 십 주년 앨범인데 이렇게 십 주년 또 할 수 있게끔 이끌어주신 우리 멜로디, 네, 또 이 상을 주신 멜로디, 또 늘 우리의 힘이 되는 멜로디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늘 보답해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도 계속 함께 나아갑시다. 멜로디, 멜로디 이십 주년 때 또 보자. 네, 또 할 말이 있어요?
아, 예, 자, 오랜만에 사 년 만에 완전체로 이렇게 컴백을 하는 것도 너무 기뻤는데 이렇게 큰 상을 안겨주신 저희 멜로디한테 다시 한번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안녕.
사, 사랑해요.
네, 우리 큐브 이제 강, 우리 강승곤 회장님, 네, 우리 안우영 대표님, 또 우리 큐브 식구들, 모든 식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열심히 하는 비투비 될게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네, 어머니 아버지, 네, 비투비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은광이 형, 은광이 형 어머님 감사드려요. 은광이 형 어머님 감사.
사랑합니다. 네, 계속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어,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은광이 사랑해.
나도 사랑해.
형들, 형들 진짜 고생했어. 현식이 형도 한마디.
네, 어, 열심히 노래 만들었는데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목이 터지도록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시간이 많이 남나 본데 노래 한, 한 소절만 불러.
네, 가슴 속에 늘 간직할게. M 카운트다운 늘 간직할게. 네. 아, 아, give it to you. 아, give it to you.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아, 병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네, 지금까지 본투비 비티였습니다. 네, 셋, 넷. 본투비 안녕하세요, 비투비입니다. 네, 저희가 M 카운트다운 이번 주 일 위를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축하드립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행복하다.
자, 아니 이게 그래요, 그래요.
야. 소감 한마디 할까요?
네, 어, 사 년 만에 이제 완전체로 나와가지고 어, 뭔가 그 첫 일 위보다 더 의미 있는 일 위 느낌입니다.
음.
어,
예, 십 주년이기도 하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사 년의 공백이 지나서 다시 만났는데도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해주신 우리 멜로디, 그리고 사랑해주시고 계시는 우리 또 멜로디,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트로피의 영광을 멜로디에게 바칩니다.
예, 사 년 만에 완전체로 모였는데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대단한 거잖아요. 저희 비투비의 제이 막의 시작을 멜로디 분들께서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제이의 시작, 이 막의 시작을 더욱 더 힘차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뭐 이 막이든 삼 막이든 늘 멜로디 분들 행복하실 수 있게 어, 늘 일 위 가수가 되고, 되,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되고 싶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일 위 후보로 올라가니까 많이 떨리더라고요.
사 년 만에.
네, 사 년 만에.
난, 나는 앞을 못 봤어. 나 밑에 보고 있었어.
아, 그리고 이게 비투비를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사실 멜로디를 위해서 일 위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멜로디가 음. 정말 비투비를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응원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일 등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저희 게 아니라 이거는 멜로디 겁니다. 네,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뭐해 멜로디 이거 안 가져가고 뭐해? 빨리 가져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정말 어, 네?
누구한테 감사합니다 한 거예요? 네?
우리 멜로디한테. <laughs> 네.
아,
아, 정말 뿌듯해요. 이게 사실 십 년이란 시간이 정말 긴 시간인데 이렇게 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게 해주신 정말 멜로디 뿐이거든요. 멜로디 덕분에 이 자리까지 우리가 계속 달려갈 수 있는 것 같아서 늘 그 마음 저희도 변, 잊지 않고 변치 않고 늘 간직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달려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아, 어떡해 나 진짜.
사실 이번에 컴백을 하면서 또 굉장한 대선배님들하고 활동을 또 같이 했거든요. 어, 이제 김, 오늘도 김민종 선배님도 계시고 슈퍼주니어 선배님도 계셨는데 우리 선배님들처럼 저희도 이렇게 또 오래오래 음악할 수 있는 그룹이 되어서 이제 후배분들께서도 아, 우리도 저렇게 할 수 있다라는 좀 선배님들을 보며 자라왔던 것처럼 그렇게 좀 귀감이 될 수 있는 그룹이 되고 싶다는 좀 소망이 오늘 또 생겼습니다.
음.
너무 그런 의미에서 또 감사한 네, 하루가 됐고 멜로디 정말 정말 알고 있겠지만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멋있다.
I love you.
그럼 이제 뭐 우리 마지막 세레머니로 한번 끝낼까요? 네.
네.
자, 준비한 거 있죠?
예, 응원 씨 가운데 가시고.
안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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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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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멜로디 짱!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무 틀렸어요. 미안해요.
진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멜로디 사랑해.
같이 노래하자.
어느새 흐려진 수많은 날들이 문득 생각이 나죠.
수많은 이창섭.
그때 즐겨 듣던 노래 하나씩 꺼내보죠. 그래 그랬었지 우리. 고마워.
다 같이
그리워하다가 운
내 맘은 여전해 아직 너야.
괜찮다고 위로된 노래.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
아직 너의 소리가 들려.
함께 들었었던 추억이 담긴 노래,
사랑이 담긴 노래,
같이 불렀었던 노래 멜로디 사랑해.
가슴 속에 늘 간직할게. 시간이 멈추는 날까지 계속 부를래. 목이 터지도록 널 부를게.
어, 어. 설레었다 널 처음 본 순간부터 어. 눈이 부셔 어찌나 빛이 나던지 숨기지 못했던 떨림 첫 느낌에 행복이란 단어를 많았다. 어느새 너 나의 노래가 돼. 수많은 것들이 변한다 해도 내일도 모레도 널 부를래. 하루 온종일 노래할게. 음, 언제나처럼 넘치도록 설레인다.
너 없인 안 된다던 노래,
해를 몇 번을 넘겨도 우리
아름답고 아팠던 노래.
Yeah, I love the pain, beautiful pain.
아직 너의 미소가 보여.
함께 들었었던 추억이 담긴 노래, 같이 불렀었던 노래 멜로디.
가슴 속에 늘 간직할게. 시간이 멈추는 날까지 계속 부를래. 목이 터지도록 멜로디 부를게.
위해서 난 노래 계속 부를게. 다시 만나는 날까지 멈추지 않을래. 우리의 추억 여기서 난 멈춰. 노래도 계속해서 이어져. As long as we keep singing, there's no end to a song.
지친 하루의 끝에
너를 안아줄 이 노래,
기억해 너를 위한 목소리.
함께 들었었던 추억이 담긴 노래,
사랑이 담긴 노래,
같이 불렀었던 노래 멜로디야.
가슴 속에 늘 간직할게. 시간이 멈추는 날까지
계속 부를래.
널 부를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멜로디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멜로디.
멜로디 열심히 열심히 하십니다.
I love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지 마, 해주지 마, 해주지 마.
안녕.
해주지 마, 해주지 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죠, 인사.
네, 지금까지
Born to be 비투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